경복대학교가 학생 중심, 학생 성공 시대를 열어갑니다. 학생과 산업체가 모두 만족하는 백 퍼센트 취업보장형 사회 맞춤 교육의 산실. 경복대학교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이끌 미래 선도형 창의융합 인재 양성을 위해 학생 스스로 교육과정을 선택하고 설계하는 개인 맞춤형 학생 선택형 통합교육과정을 도입해 운영하고 있으며, 이론 중심에서 산업체가 요구하는 실무형 인재를 양성하는 현장 맞춤형 교육, 성과보다는 과정에서의 경험을 현장과 실무로 이어주는 특성화 교육에 모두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교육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열어가는 경복대학교는 국내 최대 규모의 최신 개방형 실습센터와 산업 현장 미러형 실습실을 구축하여 현장 실습 능력 강화와 취업 경쟁력 향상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충효인경, 자강불식의 건학정신으로 국가와 지역사회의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 있는 경복대학교는 우수한 교육 품질로 그동안 놀라운 성과를 이룩하여 왔습니다. 이천십팔 년 대학 기본역량 진단평가에서 자율개선대학 선정, 이천십구 년 사회맞춤형 산학협력 선도 전문대학 육성 이 단계 사업 선정에 이어 이천이십 년 교육국제화 역량 인증대학에 선정되는 등 교육 역량이 매우 우수한 대학으로 인증받고 있습니다. 취업을 최우선 목표로 지향하는 경복대학교는 수도권 최대 규모인 칠천오백여 산업체와 취업보장형 산학협약 체결, 입학에서 취업까지 연결되는 사회맞춤형 학과 운영, 취업 경쟁력을 키워주는 취업지원 통합 시스템 운영을 통해 삼 년 연속 수도권 대학 통합 취업률 일 위에 이어 전국 전문대학 브랜드 평판 일 위, 일자리 창출 대통령 표창 수상 등 최고의 취업률을 넘어 미래의 가능성까지 생각하는 교육으로 대학의 자부심을 드높이고 있습니다. 경복대학교는 국제적으로 통용되는 글로벌 리더 양성을 위해 유수의 해외 대학과 연계한 케이비유 해외 취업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매년 삼백육십 명의 학생들에게 주어지는 싱가포르 엠디아이에스 대학과 연계한 해외 무료어학연수 프로그램과 이천십구 교육부 글로벌 현장학습 지원사업 전국 일 위는 경복대학교만의 자랑입니다. 미래 인재들을 위해 아낌없이 투자하는 경복대학교는 수도권 최고 수준의 장학 혜택, 최신 시설의 친환경 기숙사, 국내 최대 규모의 무료 통학버스 운행 및 서울 지하철 사 호선 연장 개통으로 대중교통 이용이 획기적으로 개선될 전망입니다.
경복대학교는 미래지향적 글로벌 챔피언 양성을 목표로 사 차 산업혁명을 선도하는 혁신, 창조, 기업가적 역량과 미래지향적 통찰력을 갖춘 창의융합 인재 양성의 요람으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기반 학생 성공을 위한 에듀인 구축을 위해 전국대학 최초로 에이아이 면접 도입, 실시간 대화형 에이아이 챗봇 맘 서비스에 이어 에이아이 빅데이터 기반의 맞춤형 상담과 종합적인 학생 성공 지원이 가능한 학생 성공센터를 완성시켜 나갈 것입니다. 자신만의 꿈을 향해 도전하는 경복인, 앞서가는 교육으로 내일의 꿈을 키워갑니다. Training Champions for the Future, 백 퍼센트 취업 보장형 산학협력 중점대학 경복대학교.